안녕하세요. SCVzzang입니다. 자, 제목을 메인넷이 온다 라고 제가 올렸는데요. 자, 채굴한 Core코인의 75%를 락업시키고 우선 25%만 인출 가능하게 하겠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최근 트위터 공지에 지금 약 1시간 전에 자, 이런 내용이 올라왔습니다. 지난 게시물에서 언급했듯이 코어의 총 공급량의 25%, 25.3%가 활기찬 커뮤니티에 airdrop 됩니다. 코어도의 가장 탈중앙화된 블록체인 airdrop 수신을 위해 함께 노력하면서 작동 방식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라고 되어 있고 밑에 링크가 있습니다. 미디움으로 이동하는 링크고요. 자, 미디움의 원문 링크는 더보기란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밑에 내용은 이제 미디움에 올라와 있는 내용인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한번 찬찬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들이 사실 해석이 조금씩 이렇게 달라지는 것 같은 경향이 좀 있어서 한번 찬찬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디움에 있는 내용입니다. 자, airdrop 수신. 코어는 모두를 위한 것입니다. 내부자뿐만 아닙니다. 보유자뿐만이 아닙니다. 웹3 native만이 아닙니다. 더3 블록체인에서 코어 네트워크에 코어 토큰 배포 이면에 있는 내용과 이유가 공개되었습니다. 방법을 소개하는 포스팅입니다. 라고 시작을 합니다. 탈중앙화는 실제로 달성되어야 하며 원칙적으로 뿐만 아니라 코어의 공급은 가능한 한 접근 가능해야 합니다. 따라서 코어의 초기 배포는 독점 내부자 판매, 값비싼 공개 경매 또는 복잡한 DeFi IDO와 같이 다른 사람들이 개척하고 대중화한 많은 모델을 우회합니다. 우회한다는 얘기는 자, 그렇게 따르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런 걸 하지 않는다는 얘기고요. 자, 이러한 모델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특히 자본화와 관련하여 프로젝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지만 초기 분산화에 대한 코어의 초기 초점은 전체 전략을 요구합니다. 초기 코어를 코어 네트워크의 실제 사용자의 손에 배포합니다. 이를 위해 코어는 초기 배포를 위해 공개 airdrop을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 IDO, 뭐 ICO 또는 공개 경매, 뭐 또는 비공개 경매 이런 걸로 그러니까 판매를 하지 않는다, 않았다, 않는다 이런 얘기죠. 그런 얘기입니다. 오직 airdrop으로 사용자에게 배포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자, 웹2 호환성. 이 얘기는 여기 그냥 간단하게 설명할게요. 이건 뭐냐면 웹3, 아직 웹3에 대해서 그러니까 접근 장벽이 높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웹2와도 호환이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코어의 배포에 대한 얘기입니다. 웹2에서도 이 코어 airdrop을 참여할 수 있다, 이 얘기고요. 자, 코어의 airdrop은 사토시 앱과 제휴하여 진행될 예정이며, 이 얘기는 코어 airdrop, 여기서 말하는 진행될 예정이라는 airdrop은 mainnet 이후에 나오는 노드 채굴을 의미하는 거겠죠. 다시 한번 코어의 airdrop은 사토시 앱과 제휴하여 진행될 예정이며 mainnet 런칭 후 airdrop을 위한 post mainnet 작업이 완료되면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그러니까 staking 이자 받는 거, 노드 채굴, 그 얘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사토시 앱은 사용자가 결제나 독점적인 초대 전용 액세스 없이 간단히 인터페이스를 통해 보상을 적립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많은 사용자를 보유한 앱과 제휴함으로써 코어의 mainnet은 출시 직후 가장 분산된 네트워크 중 하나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코어의 민주화된 유통은 대중 참여와 장기적인 연계를 전제로 하는 열린 문화의 토대를 마련합니다. 이 창립 정신은 이미 전 세계적으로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개시 당시 코어다오 트위터 계정에는 140만 명 이상의 팔로워가 있으며 코어의 디스코드 채널에는 20만 명 이상의 회원이 있습니다. 예, 실제로 지금 코어 트위터 팔로우 수는 약 146만 5천 명 정도 되네요. 그리고 디스코드 가입자는 현재 20만 4천 명 정도, 20만 4,800명이니까 20만 5천 명 보면 되겠네요. 자, 그 정도 있습니다. 그 트위터 팔로우 수하고 디스코드 가입자 수가 나와서 한번 확인해 봤고요. 자, 계속해서 또 한번 보겠습니다. Airdrop details라고 해서 이제 내용이 나와 있는데, 자, 여기가 가장 중요한 얘기죠. 자, airdrop된 토큰의 할당은 25% 선불로 사용자에게 제공되며 나머지 잔액은 2년 동안 잠금 해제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전화가 와서. 코어를 청구하는 방법에 대한 추가 세부 정보는 전체 프로세스를 안내하는 후속 자습서. 자, 이 후속 자습서라는 단어를 딱 보면 떠오르는 게 우리 testnet 나올 때 testnet 가이드 나왔었잖아요. 그 다음에 그 노드 채굴 방식 이렇게 나올 때 사용자 가이드에서 왜 풀 노드 사용 방식 이런 자습서 같은 것들이 나왔잖아요. Mainnet이 출시하고 나면 이런 자습서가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동안 제일 궁금했던 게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노드, 일반 노드 돌리는 것도 그렇고 검증자 노드 신청하는 것도 또 그렇고 그 방법이나 이런 것들에서 아직 나온 게 없어서, 아, 이게 mainnet이 나오고 나서 이런 안내서가 좀 나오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에서도 지금 자, 프로세스를 안내하는 후속 자습서가 제공된다고 적혀 있네요. 그래서 후속 자습서 게시물에서 제공됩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자, mainnet 및 airdrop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코어의 공식 트위터, 디스코드 및 미디움 계정을 계속해서 지켜봐 주십시오. 그러니까 추가로 계속 안내를 하겠다는 얘기겠죠. 자, 여기 핵심은 이거죠. 그러니까 airdrop된 토큰의 할당은 25%가 선불로 사용자에게 제공되고 나머지 잔액은 2년 동안 잠금 해제됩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20%는 25%는 바로 인출이 가능하고 나머지 75%는 2년 동안 잠금 해제됩니다라고 되어 있네요. 참고하시고요. 이게 2년 후에 잠금 해제된다는 얘기인지 2년 동안 그 2년에 걸쳐서 서서히 잠금 해제된다는 얘기인지 정확하진 않습니다. 이건 뭐 세부 내용이 나오면 그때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 그럼 어쨌든 간에 바로 우리가 유통 가능한 물량은 채굴한 Core코인의 25%가 바로 사용이 가능하고 나머지 75%에 대해서는 자, 2년 동안 잠금이 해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정말 mainnet 초읽기에 들어갔다는 느낌이 물씬 나는 내용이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자, mainnet에 대한 자습서 가이드를 제공하는 자습서가 내일 나올 예정이라고 하니까 더 자세한 내용은 앞으로 나올 자습서를 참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